This is 몰타 이음유학 이준호.
스카일라.
고사산 유수예요. 고사산이에요.
<laughs> 오늘 우리는 일요일을 맞이해서 어, 몰타 남쪽 끝에 있는 Ghar Hasan이라는 동굴 탐험을 갈 거예요. 그리고 끝난 후에는 어, Saint Thomas Bay 바닷가에서 놀다 갈 겁니다.
아르하산, 아라산,
그럼 출발!
아르하산.
Go go! 야.
Go go!
가자. 철조망을 뚫고. 모르겠어요. 일단 가보려고. Hello, this is 몰타 이음유학 이준호입니다. 오늘은 동굴 탐험 왔고요. 여기는 Ghar Hasan이라는 동굴이에요. 길을 찾기가 약간 애매해요. 철조망을 뚫고 와야 되거든요. 그렇게 해서 이렇게 길을 따라서 갑니다. 푸르른 지중해의 어마어마한 바다, 그리고 저기 모여있는 우리 이음유학 몰타 회원분들, 뜻하지 않게 회원 모임이 돼버렸어요. 하지만 Hello. 이렇게 계단을 따라서 어, 바다 색깔이 그냥 amazing합니다. 어? 여기가 여기가 몰타다. This is 몰타. <laughs> 유치해. 어, 너무 멋있죠? 어, 바다 색깔이 어떻게 이래?
어제는 초록색보다 오늘 완전 푸른색 보여.
오우씨, 이게 무서운데? <laughs> 아니, 제가 봐도 무서운데? <laughs> 어우, 시원해.
와, 멋있다. 쓰레기들이 좀 있긴 해도.
사람들 와가지고 막 불 지펴놓고 막 그런 것 같던데 보니까.
예, 아, 그래도 어우, 어마어마하게 멋있네. 이게 다, 다 자연동굴 같은데, 그죠?
그런 것 같아요, 내가 보니까.
플리즈를 따라서 들어갑니다. 쭉 저기 보이는 빛을 향해서. 끝내준다. 와. 와, 여기가 진짜 여기네.
사람이 살았던 거다.
와. 아, 이게 저기만 판단하고 들어왔으면 큰일 날 뻔했네요. 그죠?
그죠?
들어와 보길 진짜 잘했다. So are you Maltese?
Yes, yes.
So how do you, how do you say the name of the cave?
Ghar Hasan.
Ghar Hasan.
Ghar Hasan.
Okay. Thank you.
It's, it means uh, the cave of Hassan.
Cave of Hassan.
Of Hassan.
Because we didn't we didn't know there was an entrance like this because you guys came through that. So yeah, that's like a hidden.
Yeah, it's, uh, Yeah.
You're right. Yeah.
Oh, sorry. Okay.
Thank you.
Okay.
Grazie.
저기 거기 그, 아, 이쪽 보지 마시고 그냥 한번 서보세요. 어차피 안 보여요. 아, 아, 예. 아니, 원장님 안 와도 돼요.
그래피티잖아요.
아, 네.
에이, 정말.
이거 무슨 예전에
무슨 벽화인 줄 알고 그러셨구나.
근데 이렇게 이렇게 막으니까
이거 이거 뭐 일 년 전에 만든 벽화네요. 일 년 전에 만든 그래피티. 뭐.
그렇네. 난 이게, 난 이게 순간 이게 어 이게 옛날 사람이야.
그러기엔 색감이 너무 좋지 않아요?
야, 진짜 웃긴다. 진짜.
됐어, 됐어, 됐어.
위로 올려봐.
지금 안 돼.
한 말씀 하시죠, 앤디 아버님.
여기는 진짜 바다 색깔이 예술인 것 같아요. 이게 코발트 색깔을 몰랐거든요, 제가 여기 오기 전까지. 이게 코발트 색깔이에요.
몰타 오시길 잘하셨나요?
네. 근데 원장님이 곧 요트를 사신대요.
하얀색 차 퍼레이드. 하얀색을 좋아하는 한국 사람들입니다.
어. 응. 아빠 빨리 다이빙해. 이거 내가 지금 찍고 있어.